안녕하세요, 후르츠입니다. 오늘은 이제 원래 영상을 올릴 날이 아닌데 한번 특별로 영상 하나 올릴 거예요. 이제 제가 다음 오 화에 드래곤을 잡으러 갈 겁니다. 그리고 이때 동안 많은 일이 있었어요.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블레이즈를 좀 더 잡아서 이제 양조대를 만들었고, 이제 엔더 진주도 다 모았습니다. 이제, 이제 이거를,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이번에는 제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번 영상은 무편집으로 나갈 예정이에요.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좀 그 금칠을 하기 위해 일단 그 전에 이상한 포션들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여기 힘, 재생, 힘, 이렇게 좀 힘 재생 이런 류들의 포션들을 많이 그거 해가지고 얻어가지고 이제 드래곤을 잡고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제 드래곤만 있으면 이제 드래곤 잡기만 하면 이제 레벨은 끝났죠. 이미 이렇게 끝났죠. 얘네도 이제 물병들을 싹 다 바꿔줍시다. 물병이 꽤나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당근을 캐야 됩니다. 제가 나만의 작은 텃밭을 만들었어요. 정말 작고 아담하죠? 이제 여기 근처에 그게 있을 거예요. 당근 파는 곳, 아니 당근 있는 곳. 아, 아, 참. 템, 템, 템 먹기 싫어. 아, 제발, 제발, 진짜. 당근을 농사 해놓은 데가 없네? 오, 어떡하지? 내 예상엔 없었는데? 오, 찾았다, 찾았다. 아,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당근들을 채취해가지고, 오케이. 딱, 아, 이렇게 나이스 한 발자국 뛰고, 뛰놀아, 뛰놀아. 이제 당근이 열네 개를 획득했죠. 그러면은 입에 금칠하러 갑시다. 지금은 금칠 못해요. 근데 좀 이따가는 할 수 있어요. 이제 내일 올릴 영상이 이제 드래곤을 잡을 거예요. 이제 제가 이거 포션 만드는 법을 몰라가지고 검색을 좀 했는데, 이제 힘은 힘은 이제 어 그 이상한 포션이랑 이상한 포션에다가 블레이즈 가루를 넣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상자. 아, 푸짐한 이제 얘네도 닫고 다 그 됐을 테니까 다시 딱 주고 물병들 물병들 해주고 이제 필요 없는 템들은 이제 다 들어가줘야 됩니다. 필요 없는 템. 아, 꽃, 아, <clears throat> 어, 이제 괭이도 저리 가고 다이아? 다이아 필요 없고. 근데 블록도 좀 챙겨가긴 해야 되니까 하고 이제 물도 좀 퍼줍시다. 제가 무한물을 만들어 놓고 물을 안 푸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제가 이제 네더를 한번, 아, 네더를 한번 더 갔다 왔거든요. 블레이즈 막대기 없거나 이거 네더 사마귀 그거 얻으러. 그래서 한 번 더 죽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주 잘 살아있죠. 다, 다 이상한 포션으로 바뀌었다. 드디어. 하... 저 처음 이거 가스트의 눈물로 바꾸는 줄 알고 그랬다가 가스트 이거 그, 그, 미, 그 밀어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고 있다가 보니까 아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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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떡하지? 일단 비밀로 해주세요. 이거 비밀로 해주세요, 님들. 응? 네더 한 번 더 갔다 와야겠는데? 아, 잠깐만. 아니야. 한 번에 그거 만들어지잖아. 잠깐만. 일단은 지금 이제 분류를 해보자. 힘들면 이쪽으로 와봐. 저리가 책. 어, 이렇게. 이렇게. 힘이 딱 이렇게 있고, 지금 재생 포션이 세 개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다시 이제 나는 힘 포션을 좀 많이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이제 재생 포션을 이제 딱 만들어 줍시다. 내가 근데 빛나는 수박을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지?
이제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템들이 또 생겼어요. 아, 됐다. 아, 뭔가 이러니까 진짜 내 고인물 같아. 똑같이 여섯 개씩 만들었네. 이제 여섯 개가 남았으니까 음, 일, 일단 모르겠고 너. 일단 너, 일단. 근데 저는 이 주민작을 수선작을 해야 되나? 하긴 겉날개 수선에 붙여야 되긴 하는데 주민작은 뭐 나중에 생각하고. 잠깐만. 투척용 포션 어떻게 만들지? 어, 어? 뭐, 모른 척 해주세요. 모른 척 해주세요. 아이, 뭐 나중에 생각해. 나중에 생각해. 따, 너. 아, 빨리 되라. 기다리기 싫어. 근데 진짜 겁나 궁금한 거 생겼어. 이거 먹을 수 없잖아. 얘 빛나는 수박. 여기 말곤 쓸 데가 없는 건가? 저 일단 저리 가. 그다음에 이제 다 완성됐죠. 그니까 이제 어? 안돼. 빛나는 수박. 너 이제 얘랑 잘 바꿔. 아, 아 이게 아닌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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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근데 이상한 포션 다섯 개가 있었구나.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획득을 했잖아. 그럼 두 개를 더 만들었잖아, 이제. 일단은 포션작은 완료했다, 이제. 잠깐만요. 이제 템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북 처리 가고 곡괭이 필요하고, 얘로 이제 먹을 걸 때우고. 근데 먹을 거 얘로 바닥날 것 같긴 한데. 활, 활. 나 여기 마크 인생 살면서 거미를 한 마리도 안 잡아봤는데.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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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주세요. 음, 실, 실이 필요해. 실.
이제 그러면은 아, 아 제발. 그럼 이제 실은 나중에 없는 걸로 하고 이번 준비 영상은 여기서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이.